안녕하세요. 알바하러 오셨어요? <laughs> 반가워요 여러분, 닭갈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분식집에 와서 전메뉴를 먹어볼 거예요. <gasps> 또 왔다 왕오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단골집 또 왔습니다. 여기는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영상을 안 찍더라도 와야 돼요. <laughs> 이제 여기다 메뉴를 적는 거거든요. 근데 저희는 전 메뉴를 시킬 거기 때문에 여기 씨발놈들아. 아, 장난이에요. 네, <laughs> 으, 배고프다고요. 우리 모두 배고픔에 춤을 춥시다. 따라하세요. <laughs> 아니 그렇게까지는 할 거 없잖아요. <laughs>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. 네. 단골이라 맨날 이렇게 챙겨주시는데 감사하네요. 이제 여기가 왜 유미네 튀김집이, 여기서 이제 유미를 플레이를 하면은 서비스를 주십니다. 그쵸? <laughs> 받아줘요. 예. 너 좀 받아줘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너무 많이 시켰는데? 근데 아직 닭강정 안 나왔죠? <laughs> 다 나온 거야? 다 나왔다 드디어.
어벤져스급이네요.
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썸네일 달라고 만든 떡꼬치.
뭐부터 먹어야 되지?
역시 떡볶이집 왔으면 떡볶이부터 먹어야지. 떡볶이 벌써 반 먹었네. 역시 돼지들이랑 와야지 많이 먹을 수 있어요.
응?
아, 예. 이번엔 새우강정. 와, 아 대박이다 진짜. 어, 어묵. 어, 맛있다. 오징어 튀김. 와, 나 순대꼬치 야미. 음. 지금 튀김 전 메뉴를 시켰거든요. 근데 저는 몇 개 먹지도 않았는데 다 없어졌어요. 네? 네? <laughs> 왜 이렇게 화들짝 놀래요? <laughs> 그게 한 입에 들어가네. 어, 배불러. 아, 저는 이제 다 먹은 것 같습니다. 모두 땡. 우리 멸치들은 끝났고 힘내자 돼지들아. <laughs>